안녕하세요. 연희그룹 연화의 이지희입니다. 저희 단체는 전통 연희 분야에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6명의 연희자들이 모여서 2018년 창단이 되었습니다. 저희는 단체를 만든 후에 2018년, 19년도에는 전통 판굿, 범패, 사물놀이 등 기존 전통 레퍼토리를 재구성하여 작품화시키는 작업을 주로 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2019년 서울라이트 초청을 받아 미디어 매핑과 융합된 투명인간이라는 작품을 처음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연화팀의 창작 활동에서도 가장 큰 tipping point가 되었는데요. 그 후 코로나 사태를 대안하는 온라인 컨텐츠물 제작, 기존 전통 연희의 연행 공간에서 벗어난 도시 속 생활 공간 모색 등 다양한 시도를 해보았습니다. 저희는 전통 연희의 기본 개념만을 남겨놓고서 당사자성을 가지고 저희만의 해석으로 모든 것을 풀어나가는 것이 현재 저희 연화의 작업 방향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명인간이라는 작품 또한 내가 투명인간이 된다면 어떠한 상상을 할까라는 사소한 궁금증을 시작으로 제작된 작품입니다. 전통 연희에서 가장 중요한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체험과 소통이라는 키워드를 도출해서 360 VR 영상과 인터랙션 기술로서 관객들이 직접적 또는 간접적으로 연희 장르를 체험할 수 있도록 해봤습니다. 투명인간이 돼서 춤을 추거나 악기를 건네받아 자유롭게 연주하는 등 본인의 행동을 결정할 수 있는 전통 연희 기반 VR 영상 컨텐츠물을 목표로 하여 제작했습니다. 그 제작 과정은 크게 네 가지로 나뉘었는데요. 첫 번째로는 주제 워크숍, 그리고 round table을 통해서 구체적인 시놉시스와 콘티를 제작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전통 연희와 미디어 컨텐츠의 융합을 위한 워크숍을 진행을 했고요. 세 번째로는 전통 사자춤의 3D 모델링, 그리고 그린 스크린 크로마키 촬영과 같이 실질적인 콘텐츠로 실행하는 단계이자 기술적 접목을 구현하고 체크를 하는 단계였습니다. 이에 제작된 영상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어제 부탁한 결재 문서 오늘까지 마감해야 되는 거 알지?
부장님, 어제 말씀하신 자료 준비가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랑 같이 놀래? 놀자!
놀고 가세! 저놈에 앉아있는 뽕새를 보아하니 배는 톡 튀어나와 있고 머리는 발가벗겨진 것이 누가 봐도 못된 부장이로구나.
현대사회의 회사라는 공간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갈등, 고충들은 투명인간이 돼서 일탈적 행동을 벌인다라는 것으로서 이 부분을 인터랙션의 가장 큰 내용으로 집중했습니다.
덩기덩기덩덩 파란 성공!
네, 저희는 이번 작업을 통해서 이 프로젝트의 발전 가능성 그리고 보완해야 할 점들이 무엇이 있을까 생각해 보았는데요. 우선 이 프로젝트의 강점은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보편화된 소재를 가지고 전통과 미디어 장르와의 융합을 통해 새로운 현대연희 장르를 제시한다는 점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아직은 미디어 기술에 대한 이해가 많이 떨어졌었고요. 생각보다 높은 예산의 제작비는 결국 저희가 구현할 수 있는 기술력의 한계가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과정들을 통해 향후 교육, 체험 등의 컨텐츠를 구축해서 희소성 있는 장르물을 제시하고 확장할 수 있는 계기를 기대하고자 합니다. 이번 프로젝트를 완성함에 현재 가장 큰 문제점인 불분명한 유통시장을 어떻게 확장할 수 있을 것인지 연구하고 실질적인 기술력을 지속적으로 시도하고 연구해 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